큰일 나요.
아이고, 오해했네, 오해했어.
그렇지. 그럼 내 이번에는 살 없는 부위로 한번 또 타보겠네.
얼씨구.
어디로 앉는 거니?
아니,
가운데로 앉았다 일어섰다.
가운데로.
쌍웅제비로. 그렇지, 가운데로.
에?
쌍웅제비였다. 정구.
아이씨고. 얼쑤. 그렇지. 잘한다. 아이씨고. 아이씨구야. 그렇지. 잘한다. 아이씨고. 아, 여보게.
어,
그 가운데 괜찮은가?
거기 있는 사람끼리 돌려먹긴가.
걱정돼서 그래.
<laughs> 그래도 하도 탔더니 안 아프긴 해요.
무뎌졌나 봐 이제.
<laughs> 그렇지. 그래도 꼭 참고 해야지 어쩌겠나.
그렇지.
오늘 오신 분들이 즐거워할 수 있다면 이 한 몸 희생할 수 있네.
어. 얼씨구. 큰 인생일세.
<laughs> 그렇지. 아유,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오신 분들 중에 양반 아시죠? 네, 그 양반 걸음 흉내를 한번 또 이 줄 위에서 한번 해보는데 그 양반이 어떻게 걷는 거 하니?
헐. 허니.
아따, 그 양반 멋이 잔뜩 들어 쇠불알 늘어지듯이 걸어 들어오는데 꼭 이렇게 걸어 들어오는 것이었다.
얼씨구. 에이.
굿거리 장단으로 가보세. 정구.
얼씨구야. 그렇지. 아. 이거. 얼씨구. 복장 터진다, 터져.
그렇지. 나는 양반 못해 먹겠다.
아이고.
그 양반 왜 이렇게 느린 거요?
어.
양반은 이렇게 아주 천천히 느긋하게 걸어 들어오는데 그 뒤를 따르던 한 아낙이 있었으니 바로 이 양반 마누라렸다.
오는데, 어이. 얼씨구야.
알고 보니 이 양반 마누라 몰래 이 줄타기 구경 나왔더니 불이 나게 따라 붙는데 꼭 이렇게 따라 붙는 것이렸다.
어. 아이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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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얼씨구! 아이고야.
얼씨구. 방정 맞다, 방정 맞아.
그렇지. 오늘 오신 분들 중에 혼자 오신 분은 안 계시죠?
에이, 설마.
혼자 오신 분이 있다면 멀리 한번 보세요. 이렇게 따라오는 사람이 있을 거야.
얼씨구.
자, 이번엔 외모로 꿀키로도 한번 놀아보는데, 이번에는 이 어름산이가 얼씨구라고 하면 절씨구도 좋지만 좋다라고 하면 건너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그렇지. 에이. 에이.
얼씨구! 그렇지. 역시 타령 장단일세.
에이.
얼씨구!
얼씨구야. 얼쑤. 잘한다. 그렇지. 얼씨구 잘한다.
이번엔 요즘 많이 힘드시죠?
에이.
네, 힘든 일도 많을 거예요. 그런 힘든 세상 오늘 오신 분들 막힘없이 쭉쭉 뻗어나가라고 보여드리는 재줄세 참 좋은 재질이었다.
음. 그렇지.
얼씨구!
아! 얼씨구! 그렇지! 잘한다! 얼씨구야!
오늘 오신 분들은 방금 보여드린 재주처럼 막힘없이 쭉쭉 뻗어나가시는 길 걷길 바라겠습니다.
어! 아니, 그러면 오늘 안 오신 분들은, 어!
안 오신 분들은 뭐 대충 살든가 말든가 내 알 바 아니지.
얼씨구.
그렇지.
그렇지.
자, 이번에는 황새 한 마리 이 줄 위에 턱하니 앉아서 사뿐 사뿐 걸어 들어오는데 꼭 이렇게 걸어 들어오는 것이었다.
어! 에이!
정,
얼씨구!
벌써! 그렇지.
으이씨고.
얼씨구.
황새 한 마리 같았습니까? 황새 같았어요? 네! 나는 황새를 직접 본 적이 없는 것 같아. <laughs> 자, 이번에는 분위기도 좋으니 내 이번에는 이 양발 끝으로다가 코차기라는 것을 한번 해보는데 진짜로 차는지 못 차는지 두 눈 크게 뜨고 보는 체질이었다.
음. 얼씨구. 어.
매우씨 장단 붙이세.
아이.
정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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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
아.
헐씨구. 아직도 잘하는데. <laughs>
아니, 자네 코가 걱정돼가지고 내가 어, 마음이 급했네.
그렇지. 어떻게 이 줄타기 공연 재미있게 보셨어요? 네! 잘하는 것 같아요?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잘해요.
아니, 제가 진짜로 잘해서 잘한다고 한 것이 아니라 오늘 오신 분들이 이 어름산이 위해서, 우리 반주분들 위해서 박수 많이 쳐주시고, 박수 많이 쳐주시고 호응 많이 해주신 덕분에 이렇게 또 실수 없이 줄을 탈 수 있었습니다.
어. 그렇지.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생 뭐 있습니까? 즐기다 가면 되는 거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면서 그럼 이제 끝으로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리고 내려가도록 하는데, 이것은 오늘 오신 분들 박수장단에 맞춰서 내려가는 것이렸다.
바라면서 얼씨구. 아이.
모두 잘 쳐주실 거라 믿고, 매우씨 이것은 장단이 느리면 재미가 없으니 장단 슬쩍 몰아놓고 놀아보세요.
아. 네.
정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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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
아!
자,